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7월 21일 매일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우리 다시 한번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아멘. 자, 오늘 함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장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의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뀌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더욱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바울은 어떻게든 자신이 로마에 가길 원했지만 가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그렇게 로마에 가기 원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로마의 복음을 전하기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그렇게 전하려 했던 복음은 무엇이기에 그렇게도 전하려 했을까요? 바울은 지난 16절에서 얘기했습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입니다. 이 유일한 구원의 능력인 복음을 로마에 전하려고 했던 바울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도 오늘 본문 18절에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불의한 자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진노가 있기 때문에 그 진노로부터 구원받을 복음이 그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즉, 로마에 있는 사람들도 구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바울은 그렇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는 불의한 자는 누구일까요? 그 누가 구원이 필요한 자일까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거나 또는 누군가에게 이러한 질문을 받기도 합니다. 바로 이런 질문인데요. 법 없이도 살 것 같은 정직하고 도덕적인 사람, 착한 사람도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나요? 복음이 전해지기 전에 살았던 우리나라들의 위인들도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나요? 이런 질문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이 질문은 누가 죄인이고 불의한 자인가에 대한 오해로 시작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죄인이란 도덕과 법을 위반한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이러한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 21절 23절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인정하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는 자들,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아래 있는 불의한 자들입니다. 그렇게 스스로 모든 것을 알고 똑똑하다 여기며 자신의 생각대로 살아가고 영원한 창조주 하나님이 아닌 곧 썩어질 피조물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그것을 우상으로 섬기는 자들이 바로 불의한 자들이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죄인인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주인이신 하나님을 알면서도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주인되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렇다면 도덕과 법을 위반한 사람은 죄인이 아니라는 겁니까? 아니죠. 그것도 분명히 죄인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불의한 삶에서 필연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죄의 열매들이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내 뜻을 이루기 위해 빼앗고 때리고 속이고 거짓말하는 크고 작은 죄악들을 짓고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들을 말합니다. 이러한 죄의 관점에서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이루고 싶은 거, 인정하고 싶은 거 등등 그것들을 위해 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있다면 바로 그 모습이 죄인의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없도록 항상 깨어 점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누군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이렇게 핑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계신지 몰랐다고, 알았으면 이렇게 살지 않았을 거라고, 그러니 억울하다라고 말이죠. 그런데 바울은 말합니다. 그 누구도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오늘 본문 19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천지 만물 속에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는 계시를 주셨기에 나는 몰랐다고 핑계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묘한 질서로 창조된 천지 만물을 바라볼 때에, 정교하게 설계된 인체와 우주를 볼 때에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을 만든 그 어떠한 high intelligent being이 있겠구나. 위대한 능력을 가진 신의 존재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의 다른 문화권 속에서도 교육되지 않았지만 그들에게 공통된 양심이란 것이 존재한다는 것도 인간에게 그 양심을 심어놓은 그 어떠한 신의 존재, 즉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게 합니다. 이렇게 놀라운 천지만물을 통한 일반적인 계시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자신을 느끼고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말하는 겁니다. 핑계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누구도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아래 핑계할 수 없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더욱더 핑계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희미한 거울에 비춰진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명하고 분명하게 마주할 수 있는 축복받은 자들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서론에 말했듯 바울은 이 복음을 로마의 성도들에게 그토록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렇다면 로마 성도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제대로 믿지 못하고 이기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는 불의한 공동체였기에 바울은 그들에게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싶어 했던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서 서두에 바울이 말하길 온 세상에 로마 성도들의 믿음이 좋다는 소문이 났고 그들의 믿음 때문에 감사하다고 말했을 정도로 하나님을 잘 믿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잘 믿고 있는 그들에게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려고 했을까요? 당시 로마 교인들이 살고 있는 로마는 수많은 우상 숭배가 성행하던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로마 황제를 숭배해야 하는 사상 속에서 그것을 거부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행여나 다른 우상에 빠질까 염려하고 혹시나 로마의 핍박 아래 믿음을 포기하고 로마 황제를 인정하고 숭배하게 될까 염려하며 분명히 정리되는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자 바울은 그들에게 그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힘을 썼습니다. 바울은 그 목적을 1장 11절에서 말하고 있죠. 내가 너희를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바로 여기서 말하는 신령한 은사는 바로 복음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수많은 현대의 우상들이 가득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 기준으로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유혹들이 가득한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믿음을 견고히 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여전히 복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어떠함도 아닌 오직 믿음으로 이미 예정된 불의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구원받게 하신 그 놀라운 복음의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이 세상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나의 삶의 중심으로 삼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은 이 로마서를 통하여서 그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을 견고하게 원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주님, 우리도 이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여러 어려움 가운데, 유혹 가운데 그 믿음이 견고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정해진 심판 아래 우리가 핑계할 수 없음을 항상 기억하며 우리가 핑계할 궁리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반갑게 만나며 주님을 영화롭게 할 우리의 삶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주의 은혜로 승리하게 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